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의 양식이 풍성히 공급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는 바이러스죠. 바이러스는 생물이 필요합니다. 독립된 숙주가 필요해요. 그래서 인간에게 전염이 되는 것이고 짐승에게 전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이러스와 균의 차이점은 균은 생물 숙주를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이 나병도 균의 일종인데 나병균, 한센균이라고, 나균, 한센균, 한센균이라고 <laughs> 불리우는데 오늘 방금 읽었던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죠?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양분을 공급할 수 있으면은 옷에도 벽에도 집에도 여기저기 붙을 수 있는 게 바로 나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 레위기 14장의 말씀, 13, 14장의 말씀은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에 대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나병 환자는 13장 45절에서 46절 말씀을 보면은 확진 시에 어떻게 돼야 되는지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나병으로 확진이 났으면 어떻게 해요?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그리고 윗입술을 가리면서 마치 이 앰뷸런스 울리듯이, 사이렌 울리듯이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이렇게 가리고 외치면서, 입을 왜 가릴까요? 전염되지 않도록 가리면서 진 밖으로 나아가서 거기서 홀로 그게 회복될 때까지 있어야 되는 그런 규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 있죠? 네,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에서요, 질병은 굉장히 치명적이죠. 병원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한 노예들 아닙니까? 무슨 의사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막 잘 돼 있고 그러지가 않아요. 거기다 그 병이 전염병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굉장한 치명적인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음식 규례도 나오죠. 나중에 보면은 음식 규례 같은 것도 보면 그 음식이 정하다 부정하다를 나누는 것을 두 가지 기준인데, 하나는 그 짐승이 그러니까 그 거룩의 기준과 위생의 기준으로 나누게 돼요. 그러니까 그 짐승이 살아가는 모습이 막 더러운 것을 집어먹고 더럽게 다니는 그런 짐승이면 먹지 말라고 합니다. 그거 왜 그럴까요? 첫째는 그 짐승의 양태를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그런 더러운 짐승들을 먹었을 때 더러운 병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레위기에 나오는 모든 이 귀한 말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강하고 거룩하게 보존하시고, 혹 그게 건강이 아니라 죄로 인한 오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지를 말씀해 주시는 굉장한 사랑의 편지가 이 레위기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레위기를 볼 때마다 가슴이 뭉클하고 그게 어떤 장이든 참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직설적으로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레위기를 더 사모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병 환자가 그렇게 밖에 혼자 나와서 살아가는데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런데 그가 회복이 되었을 때 말씀이 14장의 말씀입니다. 근데 참 놀랍고도 놀라운 것은 뭐냐면, 여러분 레위기 8장 23절에 등장하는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에 그때의 규례와 똑같이 나병 환자가 진 안으로 받아들여져서 백성 안으로 받아들여질 때와 똑같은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조금 다른 부분은 피가 발라져야 될 대상이 제사장이 아니라 나병 정결 판정을 받은 나병 환자라는 점과 화목제물이 아니라 속건제물의 제물이다라는 그 차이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오른쪽 귓부리, 여기죠, 여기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손가락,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오른쪽 <laughs> 엄지발가락에다가 그 피를 바르게 합니다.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손과 발로 잘 다시금 살아내라라고 하는 축복의 의식이죠. 격리돼 살던 나병 환자 한 사람을 공동체가 받아들이는데 마치 제사장의 위임식과 같은 방식을 취한다는 것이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회복되어서 돌아오는 것이 마치 제사장이 서는 것과 같이 크나큰 공동체의 기쁨이고 공적인 회복이고 그를 기다려오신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고 공동체가 하나 된다는 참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담임 목사님 취임식 하는 거랑 한 환우가 회복에 감사해서 감사 예배 드리는 거랑 똑같이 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가 회복하길 바라시고 그만큼 우리가 하나 되길 바란다는 사실입니다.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경험할 수 있는 참 귀한 말씀이죠. 교회는 직분에서는 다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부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만일 어떤 성도와 여러분 중 누구와 한 분과 관계를 할 때 그 사람을 마치 내가 너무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처럼 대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와 그분이 마음이 잘 안 맞는다고 해서 내가 다툴 수가 있을까요? 혹 섬겨야 될 일이 있다면 기왕이면 가장 좋은 곳으로 섬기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교제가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담임 목사님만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보물이 아니라 정말 내 옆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그러한 귀한 보물이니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 눈을 마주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보물이십니다. 시작. <laughs> 서로가 서로를 극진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회복됨과 하나됨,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에요. 특히 교회에는 더욱 어떤 육신이던 마음의 병이던, 특히 막 이단 갔다 오신 분들 있죠. 영적인 병이던 그런 병이 깊었던 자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가 회복할 때 기쁨으로 잘 받아들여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픈 사람이 있다면 말하십시오. 아무개 집사님, 얼른 회복하고 돌아오기만 해봐요. 내가 최고의 환영을, 최고의 사랑을 베풀어 줄게라고 직접 말하십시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울산교회 성결가족 여러분, 오늘은 기도하실 때 목장 목원들을 위하여서, 그리고 신혼신의 아프신 환우분들의 회복과 또 우리 공동체가 그를 더 품어주고 사랑하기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내가 그 주인공 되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그 사랑을 풍성히 달라고 간구하셔서 회복의 은혜와 어떤 사랑의 은혜가 풍성한 우리 교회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레위기를 통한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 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마음과 이 중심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을 품고 기도하며 그를 공동체에 받아들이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를 대하듯 귀하고 아름답고 사랑하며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